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어깨 한번 으쓱 한번 하고요. 내리고 으쓱 하 으쓱 하 으쓱 하 으쓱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자, 가끔씩은 우리 인생이 빨리도 가고 가끔씩은 또 느리게 가고 가끔씩은 어떻게 해요? 친구랑 보조를 맞춰서 가기도 하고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결혼해서 보니까 딸이 있고 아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어제는 제가 또 딸을 좁혔습니다. 좀 뉘우치긴 하는데요. 또 이제 그러고 나서 또 화해의 과정을 거치고 그렇게 했는데 참 이게 옛날만큼 아이들이 공손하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가 나이가 늦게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아이하고 보조를 맞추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다. 그 생각은 지금 드네요. 그래서 요즘 시대, 옛날 시대 참 많이 틀리잖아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어쨌든 옛날 사람인데 요즘 살아가시려면 힘드신 거 많으시죠? 근데 이제 서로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도 천천히 가는 노력, 옛날 사람은 조금 빨리 가는 노력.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막 휴대폰으로 사진 찍고 서로 막 공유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지만 그래도 어떻게 서로 맞추려고 하는 노력은 영원히 죽을 때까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또 밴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밴드 잡으실 때 엄지검지 사이에 끼우시고 3번 정도 돌리시고 반대쪽도 엄지검지 사이에 끼우시고 3번, 둘, 셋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좀 길이가 되시죠? 그럼 발에 한번 살짝 끼워볼까요? 집에 계실 때는, 자, 오늘은 저랑 같이 의자에 앉아서 하는데요. 의자에 앉아서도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내가 서서 하기도 하지만 의자에 앉아서 하는 것도 가끔씩 저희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하시는데, 의자에 앉으실 때는 꼭, 꼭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의자에 앉으셔도 되고요. 식탁 의자에 앉으셔도 되고 소파 의자에 앉으셔도 돼요. 그 대신에 내가 이제 무리하게 식탁 의자나 이렇게 하실 때 균형이 안 맞아서 넘어지시면 엉덩이 어떻게 돼요? 고관절이 걸리시면 큰일 나십니다. 고관절이 어긋나시면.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안전 조심하시고요. 밴드도 똑같이 이게 손에 놓치면 어떻게 해요? 큰일 납니다. 내가 균형이 깨질 수도 있고 이 밴드에 눈이나 맞으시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엉덩이 하시는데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오른쪽 왼쪽 엉덩이가 어떻게 해요? 어깨, 허리, 엉덩이까지 균형이 안 맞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엉덩이를 이렇게 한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요 허리가 운동이 된다 느낌으로 엉덩이를 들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을 쭉 뻗으시고 옆으로. 자, 이 손목은 항상 이렇게 꺾이면 안 됩니다. 요 손목 있죠? 이렇게 꺾이면 안 되고 쭉 뻗어서 옆으로. 자, 엉덩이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은 천천히 모으시고 숨 한번 쉬어볼까요? 코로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자, 오늘은요 저랑 같이 이렇게 하는데 엉덩이를 많이 이렇게 할 겁니다. 자, 발을 살짝 끼우시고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허리는 세우고 다리를 쓱 올리고 발끝을 당겨주고, 요거는 저번 시간에도 했죠. 요거는 많이 하셔도 되고요. 기본 동작이니까 많이 하셔요. 밴드 가지고 이렇게 자세를 세우고 발끝을 당기고 배에 힘 살짝 주시고, 자, 천천히 내리시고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쭉 올려서 배에 힘 주시고, 자, 천천히 내리고, 자, 요 상태에서 반대쪽 발 끼워주시고 빼고 발을 쭉 올리고 발끝을 당기고 배에 힘 주시고, 자, 천천히 내려서 밑으로 한 번 더 갈까요? 쭉 올리셔서 발끝을 당기고 손을 당기시고 가슴 쪽으로. 자, 천천히 내리고, 자, 그 상태에서 발을 반대발 오른발 끼우고 왼발 빼시고 쭉 올리셔서 이번에는 쭉. 자, 허리 운동 같이 아까 하시면 고관절을 벌려주고요. 자, 그대로 천천히 돌아와서 밑으로 내리시고, 자, 요 동작은 조금 저도 하면 쉽지 않은데요. 우리 학생들도 하실 때 조심해서 하셔요. 이렇게 하시다가 어떻게 해요? 요만큼만 되면 요만큼, 내가 조금 더 되면 조금 더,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반대발도 한번 꼭 해야 됩니다. 자, 쭉 올리셔서 옆으로 고관절 벌려주시고요. 자, 손은 당겨주시고, 자, 천천히 앞으로 내리시고 한 번 더 올리고 옆으로 쭉. 자, 천천히 돌아오셔서 밑으로. 자, 허리 바로 세우고 숨 한번 쉴까요? 후.
자, 이렇게 하시면 이거 쉽지 않은 동작인데요. 자기 할 수 있는 만큼만 벌리셔요. 많이 벌리지 마시고 이렇게만 가셔도 여기 고관절이 살짝 벌어집니다. 자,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이번에는 발을 안쪽에서 오른발, 왼발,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하시면서 배에 힘을 주시면서 발을 앞으로 쭉 내밀고 자, 발끝을 당기고 똥배 힘 주시고 자, 천천히 내려가고요. 숨 한번 후. 이게 굉장히 자기 몸에 근력 운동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하시면서 살짝씩 미리 숨을 많이 쉬어주셔요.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두 발을 쭉 올리셔서 발끝을 당기고 배에 힘주고. 자, 요때는 몸이 조금 뒤로 가는 게 좀 괜찮으세요. 배에 힘을 주시고. 자, 천천히 내리시고 숨 한번 후. 자, 그 상태에서 허리를 쭉 펴시고 등이 살짝 뒤로 간다. 등허리를 흰다는 느낌으로 쭉 세우시고 손을 쭉 한번 당겼다가 천천히 내리시고 쭉 올렸다가 내리시고. 한 손 먼저 해볼까요? 한 손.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같이 쭉 당기셔서 어깨도 같이 한번 쭉. 자, 같이 내릴게요. 후. 다시 한번 더 쭉 올리셔서 후. 자, 몸이 좀 시원하시죠? 자, 이번에는 발을 밖으로 뺐다가 안으로, 밖으로 빼고 안으로, 밖으로 빼고 안으로, 밖으로 빼고 안으로 그대로 한번 쭉 올리셔서 배에 힘 주시고 자, 천천히 내리시고 숨 한번 코로 들이마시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좀 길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오른발 뺐다 넣고 왼발 뺐다 넣고 오른발 뺐다 넣고 왼발 오른발 왼발. 자, 그대로 쭉 올라갑니다. 배에 힘 주시고 자, 그대로 같이 10번. 자, 같이 숫자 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자, 숨 한번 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숨만 잘 쉬어도 어떻게 해요? 건강하고 운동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 들으셨죠? 숨 한번 쉬면 몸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숨도 많이 쉬시고요. 자, 그대로 발에서 빼시고, 자, 그대로 목으로 갑니다. 자, 또 항상 앉아 계실 때는 어떻게 허리를 세우시고 어깨도 반듯하게 하셔갖고요. 자, 그대로 팔을 쭉 뻗으시고, 자, 쭉 뻗으시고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오른팔이 위로 쭉 가서 시선을 위로. 자, 천천히 옆으로 오시고, 자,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쭉 올리시고, 자, 천천히 옆으로. 와, 시원하죠? 자, 이제 밴드를 허리로 내리시고 쭉 앞으로 왔다가 팔이 뒤로 갈 때는요, 내가 등허리를 쭉 뒤로, 등에 갈비뼈가 등에 있는 어깨 쭉지가 뒤로 쭉 뻗는 느낌으로 쭉 가슴을 내밀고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왔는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가고 쭉 가슴 내밀고, 다시 한 번 더. 자, 쭉 가시면서 가슴 내밀고, 자, 천천히 앞으로 한 번 더 가슴 내밀고, 자, 그대로 몸을 세우시고 두 팔이 앞으로 와서, 자, 대각선으로 쭉 한번 펴주시고요. 자, 같이 모았다가 천천히 쭉, 자, 반대로 천천히 모았다가 쭉 펴주시면서, 자, 가슴에서 쭉 어깨 펴시고요. 앞으로 모았다가 천천히 옆으로. 자, 엉덩이를 한번 흔들어 주시고 팔은 그대로 있으면서 엉덩이만 슬쩍 슬쩍. 천천히 숨을 모으고요. 숨 후 들이마시고 후. 자, 어깨 한번 털어주실까요? 네, 아유, 잘하시네요. 항상 하실 때는 어깨, 허리, 엉덩이 이렇게 펴시고 쭉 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인데 온라인 수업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기대가지고 하길래 허리 세워라 하고 잔소리하고 왔답니다. 자, 그러면 보랏빛 향기 같이 가겠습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쓸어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엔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엔 눈물로 쓸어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엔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자, 숨 한번 후. 노래 너무 좋죠. 저는 노래들을 이렇게 들을 때마다 아, 참 좋다. 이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요즘 많이 인기 있는 가수들 많잖아요. 트로트가 막 뜨고 이러는데 우리 학생들도 아, 나는 저 트로트 가수가 좋아. 막 이렇게 보면 임영웅, 영탁, 이찬원, 뭐 그리고 옛날 가수 뭐죠? 저 푸른 초원이에 그 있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님과 함께 부르는 남진, 나훈아, 옛날 우리 학생들도 좋아했던 그런 오빠들이 지금도 또 인기가 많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아, 좋다, 저 노래 좋다, 저 가수 좋다, 옆에 있는 친구가 좋다, 아무리 많이 해도 내 몸에 좋지 이게 나쁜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노래 들으실 때 아, 좋다, 한 번, 두 번 계속 들으시면서 노래를 또 내가 알으셔도 좋고요. 친구랑 같이 들으셔도 좋고 많이 그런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